땅에 한 발 실화야.
<laughs> 아니, 아니 제가 제가 드릴게요.
이걸 인성질 한다고?
아니 제가 드릴게요. 아 죄송해요.
아니 이걸 인성질 한다고?
아 죄송해요.
여러분 반장님 인성 봐요.
아 죄송해요. 열두 시간 넘게 잤어요. 열두 시간, 열두 시간 가까이 자가지고.
나, 나 미션 할 때도 그런 소리 똑같이 했어요. 나 켜낭 할 때. 어제 너무 전날 너무 많이 자가지고 지금 컨디션 완전 좋다고.
아, 그래요?
너무 많이 잤다고.
음,
지금 너무 많이 눕더라고.
그렇구나. 그때랑 그때랑 다른 게 뭐지? <clears throat>
본인에게 들어오는 돈이 있냐 없냐 차이.
음, 사람이 음.
<laughs> 내 일이냐 남 일이냐.
<laughs>
와!
왜요?
아 선생님 반창님 눈 돌아간다고.
뭐가요?
아 저거 핵 쓴단 말이야 저 사람. 양심이 없단 말이야. 나랑 할 땐 안 돼. 전 미션과 동일한데 경쟁 구도를 너무 친해 보여서 어 이걸 좀 띄어내야겠다 싶어서 경쟁 구도를 만들어 드린대요.
네. 네.
미션 동일하고 삼 코 그대로고 킬 많이 한 사람한테 두... 아 저 사람 눈 돌아간단 말이야.
<laughs>
전판 봤잖아. 이게 이 판 보면 확실하겠다. 이번에 미션 보면은 반창이라는 전양반이 과연 니 돈 내 돈을 따질 것인가?
<laughs>
인성 테스트 한번 합시다. 안 되겠어. 어, 억울해서 안 되겠어. 분명히 내, 내 미션 도와줄 때 자꾸 계속 누웠거든요.
<clears throat>
그네. 아, 어. 일 등, 일 등 했을 때 킬당 오천인데 킬이 적은 사람은 그냥 그대로 오천 받, 킬당 오천이고 이긴 사람은 킬당 만.
네. 네. 와, 대박이다. 음.
그 저, 저 양반 눈 돌아갔다니까. 봐봐, 벌써부터 설렜어 지금. 이미 먹을 생각부터 하는 거야. 안 되겠는데? 그건 너무한 거 아니요.
<laughs> 미션 너무 잘 만드시는데? <laughs>
<laughs> 이때부터였어요. 두 분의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한 건.
<laughs> 이 사람이 욕심을 적당히 부려야 돼. 이 킬을 더 먹겠다고 앞 포지션 잡고 뭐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.
그래서, 그래서 전판 다 때려 눕혔어요.
전판에는 당연히 주, 응당 죽여야 될 킬을 했는데, 네, 운이 좋게 또.
<laughs> 아, 아쉽게 내각에서는 엄청 꼭다리만 조금 보이더라고. 아, 반장님이랑 싸웠는데. 아, 푸시했는데 푸시하는 순간 죽었어 다. 애들이. 화염병 흘리고 가라고요? 돈미창 죽었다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날도 쌀쌀해지는데
아, 따뜻하라고? 난로? 확인.
따뜻한 발 밑에 따뜻한 보일러 하나 놔드린.
음.
흘리고 가는 거예요? 아니면 부수고 가는 거예요?
흘리고 가는 거죠. 뭐.
음.
흘리고 가는 거지. 불은 붙였지만 흘렸다.
듀오면 조금 막 경쟁하듯이 해야 되는데 이거 듀쿼드면 무조...
음.
저희 진짜 빡세게 해야 돼요, 무조건.
미션 듣고 설레셨어. 너무 설...
전판에 또 많이 받았기 때문에.
전판에 돈 많이 벌었거든요.
전판에 돈이 많이 벌어가지고.
돈에 눈, 돈만 빻거든 지금.
<laughs>
돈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 이렇습니다, 여러분.
돈이 최고야.
어, 뭐야, 총소리.
근데 이거 우리 함부로 세우면 안 될 것 같긴 해요. 어, 뒤에 뒤에 나이스. 저걸? 와, 이제 제 쪽에 제, 제 위에
어, 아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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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뒤져, 나 뒤져, 나 뒤져, 나 뒤져. 아, 진짜 가요, 진짜 가요. 아, 많이 가요. 아, 아, 많이 아파요. 어, 어, 어.
견제 좀 해놨거든요?
원히트, 뚝배기.
그거 기절.
누가 쏘는데요? 잠깐만, 붙을게요.
너 쏘는데요?
잠깐, 바퀴 터졌어.
저도 바퀴 터짐. 어, 나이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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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삼십 백삼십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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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
와, 나 이배율이라서 이거 힘들다. 이거 주유소로 <laughs> 가실래요?
그래.
차 바퀴 제 거, 제 거 있어요. 제 거, 제 거, 제 거 있어요. 제 거 있어요. 돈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싸운다. 지금 그냥 가도 돼.
가요. 어, 잠깐만.
왜, 왜, 왜?
쏠 것 같아요. 무서워가지고.
집에 있는 거잖아.
온다.
쳤다.
와, 저걸? 아, 콩싼데? 와, <laughs> 저걸 저렇게 잡으신다고? 스크스로? 샷이 좀 오르셨네요?
아, 나도 좀 미쳐볼라.
<laughs> 와, 저거, 와, 저거 너무 잘 쐈는데 방금?
아까 이거 리드 샷 이거 이거 차, 차, 차 타고 가면서 얘도 내가 뚝배기 날렸을 텐데.
와, 방금 거 좀 말이 안 되는데? <laughs> 분열 미션이라뇨. 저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합니다. 음.
이거 오토바이 한 대 있네. 이거 타고 가도 돼.
오케이 오케이. 저, 저 이것도 바퀴도 있어요.
아니면 얘도 어차피 야, 여기서 잠그고 가도 되겠다.
어.
이거 그냥 계속 있다가 마무리하고 그냥 빠져도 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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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차 있고 얘도 차 없는 것 같아.
같이 쏘는 건 이제 빡 집중해서 쏴야겠다.
아, 뭐야. 오 탄 난 열여덟 발.
오, 차와요 차와요 차와요.
오 탄 열여덟 발.
오탄 열여덟 발이요?
응.
드려 좀 고민, 몇 발 드릴까 고민했는데.
안돼!
개꿀! 개꿀 너무 맛있고 일부러 늦게 쐈지 라이플.
아, 이거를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피 진짜 많이 튀었는데. 아.
한탄창이 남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쏴야 되거든요.
오실 때까지 붕대 먹고 있겠습니다.
여기 탄이 어디 있어?
탄 제가 좀 많이 먹었네요. 그 오시면 드릴게요. <laughs>
사십 발밖에 없는데 여기 탄이 어디 있다는 거야?
땅에도 좀 있을걸요?
땅에?
네. 총소리. 와, 주황빛 너무 좋다.
땅에 한 발 실화야!
<laughs> 아니, 아니, 제가, 제가 드릴게요.
이걸 인성질 한다고?
아니, 제가 드릴게요. 아, 죄송해요.
아니 이걸 인성질 한다고?
아니, 죄송해요.
여러분! 반장님 인성가야!
아니, 죄송해요. 아니, 그거 한 발밖에 안 남았어요? 그거? 아니, <laughs> 아, 나 그거 한 뭉텅이 있는 줄 알았는데.
아니야. 와, 이거 실화냐 이거 한 발.
오시면 드릴게요. 오십 발, 오십 발. 아니, 절대 의도한 거 진짜 진심이에요. 이건 진짜 의도한 거 아니에요. 아시죠, 제 맘?
아, 방금 한 발인데.
음.
안 먹고 왔어 근데 그거. 지금 이 맘상해가지고. 한 발 안 먹었어.
<laughs>
탄이 없었긴 한데 한 발 안 먹었어.
아니, 그 제가 먹고 땅을 봤는데 총알이 좀 남아있더라고요. 땅을 보는데 한 발이라도 똑같이 생겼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러면 뭐 저거 드시면 되겠다 생각했는데.
음.
우와, 아유.
바닥에 한발 이건 너무 웃겨서 드립니다 키키으.
아, 워땡님 이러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몰랐어요. 근데 진짜 몰랐어요. 진짜 진심으로 몰랐어요. 진짜로. 아, 감사합니다, 워땡님.
안 갔다. 능선 넘은가?
워땡님 감사합니다.
난 듯.
최선을 다해볼게요. 와, 앞에 집에 있다.
집이야 뭐야?
집에, 집에 있어요. 집에 있어요.
맞지 집이지.
기절이고. 앞에, 앞에, 앞에. 어! 뭐야, 뭐야?
뭔데 이거? 아, 집 왼쪽.
네. 아, 얘 좀 이상한데, 근데?
음, 뭐야?
저기 하나 기절이고, 집에 들어간 듯?
뚜까기 같아. 왜 기절 안 살려?
기절, 이 친구 들어가 살리는 중, 지금. 살렸다. 짧고.
딴 데서 날라오는.
빼는 게 나을 것 같죠. 맞죠?
저기도 사람 십오.
제가 앞에 집 볼게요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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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오른쪽으로 달라고.
와, 감자 잘 던지네. 하나 더 감자.
와!
들어온다, 이거. 나 머리가 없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 가실래요? 아, 푸시 온 것 같은데? 이백구십. 이백구십, 이백구십. 바로 앞에. 저기 버스 뒤에 있는 듯? 이거, 잠깐만, 연막 뿌릴게요. 다 써야겠다, 그냥. 이거는.
잘 돌아가는데?
확인, 확인.
맞아야겠어.
왼쪽으로 가도 될 듯?
머리가 없어서 나 가다가 쓰지 못해.
제가 먼저 갈게요.
아, 맞다. 이거 듀오가 아니고 스쿼드지.
네, 듀쿼드, 듀쿼드.
일단 좀 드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 오탄 좀 드릴까요?
사십에 구십육이다.
어, 위에 뛰어온다. 위에, 위에. 이백, 이백.
아, 하긴. 이게 안 풀린다고?
와, 씨, 왜 안 죽냐?
와, 나 영 점 잡혀 있었구나. 삼백 들어가 있어.
차소리.
그것도 모르고 올렸었네. 애들이다. 우리 바로 앞에 사운드 이거 총.
와, 뭐야. 씨, 이거, 이거부터 잡아야겠는데요? 얘 돌아가는 중이고.
저 능선 위에서 있어.
일로 와요. 일로 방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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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다.
와, 야, 야, 씨, 각이 너무 많다. 이걸 다 끝났어요?
Help?
아니, 나는 괜찮은데 한 명 남았고 한 번 마무리 못했어.
저, 저, 저도 괜찮아요. 저도 괜찮아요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요.
그리고 각이 나와. 요 밑, 밑집인가 여긴가?
와, 얘 템 많아요. 템 많아요.
어디서 자꾸 쏴.
어, 맛있다.
이래서 쇼핑을 끊을 수 밑에도 붙어놓은데.
네, 저, 저 칠탄 많아가지고 괜찮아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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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 싸울 수 있는 정도만. 네. 됐다. 차소리. 어, 앞에, 앞에, 바로 앞에. 돌, 돌, 돌. 저 위에도 있다. 나이스. 차 내려와요.
너무 내가
어디서 준 거예요?
바퀴 바퀴.
저 연막을 저렇게 뿌리냐?
그럼 눈 저기 한 명 차가
저 위에서 오는 애들 좀 봐야 될 듯?
위에 어디?
그 주황핑?
그
와, 얘네 연막 몇 개야? 닌자인가? 저기 둘. 한 스쿼드 더 있거든요? 와, 뭐야. 가까이 붙은 거 기절.
나이스. 그럼 돌 뒤 안 하지.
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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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. 바로 앞에 사람 있거든요.
확인, 확인.
한 명이 아니면은 그 밑에 쪽 이백, 삼백이십 도에서 사운드 나. 강사 나크 나고 노란핑 사는데 다리만 살짝 내밀고 시야 체크하고 있어.
이 대 이?
서클 할게.
네. 아, 하나 보인다. 왼쪽 끝에.
아, 나 자리가 너무 안 좋아.
네, 노란빛 끝에 딱 있어요.
한 명 이게. 아이고. 아, 잘하네. 아, 이게 일 대일 이 대, 이 대 그게 아닌 것 같은데. 이, 이 대 일이 아닌 것 같아.
아, 확인, 확인.
같은 팀일 수도 있고. 이 대 일인 것 같, 이 대, 이 대 일? 지들끼리 싸우는 것 같아.
확인.
여기 돌 뒤에.
머리.
머리 안 보인다. 아, 아, 이거 아깝다. 아, 나이스! 머리를 까버리네. 아, 나이스!
지지.
제제! 이게 핵 아니야, 이거? 여러분들. 핵이야, 핵. 이거 핵 아니야? 방금, 방금 급해서 순간 핵 켰다. 방금 급해서 핵 켰어. 이거 좀 심하네. 양심이 없네, 이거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